의자에 앉아서 뷰티 한 번만 불러줘.
아니, 앞으로 나와.
아,
<laughs> 앞으로 나와줘요.
의자에 앉아달라며.
아니, 앞으로 나와줘요.
그냥 그게 透き通るその 뷰티 誰も知らない君に会いたい罪な 뷰티.
오빠 안 가리고 물 먹는 것도 보여주면 안 돼?
안 가리고 물 먹는 걸 왜 이렇게 해?
궁금하잖아.
아까 이거다. 팬 단속 해주세요. 여기 얘, 아 이거 얘잖아. 아무튼 진기같이 목소리 좋고 착하고 섹시한 남자 세상 어디에도 없다. 나만 보라 했지. 12월에 돌아올 테니 내 생각만 해야 돼. 진심이었대. 하늘을 달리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나 두 다리 무릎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어떻게 저 조그만 종이에다가 저걸 다 썼대.
와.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 이거 뭔지 가르쳐줄 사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너는 술 잃어가지 않게.
<laughs>
아니야.
내 품에 안긴
내 품에 안긴 너의
틀어줘?
너의 미소가
미소가 영원히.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버리지 않게.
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re my everything. 이렇게 듣게. 첫날 밤에 넌 꿈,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아, 근데 이게 맞지? 근데 앞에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난 진짜 모르겠어. 너의 그늘. <laughs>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아!
뭐.
이렇게 노래를 잘하나?
아,
이거 다시 해줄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내 품에.
품에.
실패. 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나 마시멜로가 내 마시멜로보다 다른 마시멜로가 임팩트가 있나 봐.
아.
마시멜로 가르쳐줄 사람.
어? 어? 어?
틀어줘?
네?
징이 노래.
그러니까 내 거
틀어줘, 오빠?
틀어달라고.
틀어줘?
틀어줄게, 틀어줄게.
어디 틀어줘, 근데?
처음에.
처음에?
아! Wait, 또 어느새 떠오르는 네 생각은 왠지 꼭 습관 같은 느낌 all the time. 빠져만 가 헤어나올 수가 없다 해도 feels alright. 숨 쉬는 듯이 끌려. 좀 특별한 마시멜로 달콤하게. 그만할까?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잘 불러줄게.
음.
아! 뛰는 거?
응.
내가 여기서 쭉 뛰어서 여기에 떠 있을 거야.
어?
알겠지?
음.
잠깐만. 어떤 포즈로 뛰어야 될까? 낙하산 없는 사람 포즈. 자, 간다. 하나, 둘, 셋.
근데 진짜 뛰지도 못했다. 여기서 뛴 거랑 거의 비슷한데? 아무튼 됐겠지?
음.
중간 분석해주세요.
네. 우럭, 우럭, 우럭.
어? 우럭?
시프트, 시프트.
맞아, 시프트.
아, 봐야 될까 잠깐만. 이게 다잖아.
처음에
조용히 하라고?
어?
처음에 10부터 돌아서.
아, 빨리 돌아서.
아니, 아니, 아니.
I saw you from the beginning. 내 주위를 맴돌고 있던 밤 그 많은 시간 기다림 속에 잡히지 않는 이거 사실 그냥 프리였어.
어, 진짜로?
응.
어?
어?
정해진 건 있는데 뭐 어떻게 동작을 하던지 이거는 그냥 내 맘대로 하라고 해서
아, 오.
그래서 이거밖에 못한 거야.
우와.
어?
아무튼 그랬고요. 아무튼 짜여져 있는 안무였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오늘 포즈 뭐를 조금 해야 될까?
우락한다고 아까.
아, 우럭 해피
기쁜 우럭.
행복한 우럭.
우럭. 행복한 우럭인 거지? 우럭. 누구야? 또 다른 거? 몇 개만 더 할까? 손 뽀뽀?
아이.
찡냥이 해줘, 찡냥이. 하나는 토끼고 하나는 고양이지.
찡냥이? 하나 토끼 하나 고양이?
오.
귀여운 표정? 그거는 내가 귀여운 게
어, 귀여워.
아니, 귀여워.
내가 웃은 거야. 귀여워해주는 거라니까 진짜로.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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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사합니다니까. 감사합니다니까는 뭐야? 또
아까 중간에 이거 한 거.
이거 한 거.
아까 다른 분 하신 네.
이거?
아, 맞아. 이거. 아까 이거.
이거?
아까 이거 써있는
주먹.
어.
주먹 비벼서 이거.
이거.
이거 주먹 비벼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무슨 포즈라고 아까 가르쳐줬더라?
붓기 빠진다고 했어.
붓기 빠진다고. 붓기 빠진다길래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했지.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붓기가 빠진대. 너무 알고 했잖아. 또
혹시 Moonlight 불러줄 수 있어?
Moonlight?
Whispering.
음.
숨이 멎을 것 같아. 진짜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로 난, 그대로 난. 딱 그대로 멈췄지? 오케이.
큰 하트 한 번만 해줘.
트로트?
미안해.
큰 하트.
큰 하트.
갑자기 트로트를.
엄지.
꽃받침 해줘.
귀여워.
이거 봐 나중에.
네.
네.
그럼.
엄청
계속 봐.
나는 이런 거 찍잖아. 내가 나를 찍잖아. 그러면 절대 안 봐.
나도 나를 안 봐.
그지?
근데 우리 오빨 찍잖아. 우린 오빠지.
우리가 봐.
아. 아, 아, 아.
하트 아는 거 다 해줘.
하트 아는 거?
와우.
나?
이거랑 이거, 이거,
응.
이거,
어.
오.
이거, 이거.
응?
또 무슨 고양이 하트 뭐 이런 거 있는데?
고양이 하트.
오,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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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거. 그리고 이건 뭐야?
악마.
악마 하트.
있어?
응.
응.
이런 거. 짬뽕.
어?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맞네.
모찌피스 양쪽으로.
모찌피스 양쪽으로?
양손 다.
여기도 봐주세요.
어디?
웃어줘.
귀여워.
나도 알아.
이거 한 번만. 아니, <laughs> 귀엽게? 제일 귀엽게.
오빠 In Your 기억나?
끝.
어, 아 미안. In Your 기억나?
이거 알지?
In Your Eyes.
그럼. 한 소절. 단 한 번도 말한 적 없지만 사실 말야 난 그날에 네 심장이 뛰는 걸 느꼈어. 이건 왜 기억이 잘 날까?
하도 많이 해서.
많이 불러서.
하도 많이 불러서.
민호가 좋아해서 그런 아무튼 감사합니다.
맞아.
오늘 마이크
MAD 한 번만
응,
없어도 되잖아, 그지?
불러주세요.
응.
응.
MAD 한 번만 불러주세요.
I go and happy without you. Take me on roller coaster.
안녕.
오늘까지 이렇게 활동, 이게 활동이 끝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가 자꾸 돼서 그런데 끝나는 건 사실 아니잖아.
응.
그리고 오늘 사인회가 종료되지만 앞으로 뭔가 많이 또 보여줄 수 있도록 아니야, 하고 있잖아. 준비하는 건 하고 있고 보여줄 거는 보여줄 거고 또 금방 만나서 공연을 하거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감기에 걸리셨다.
아.
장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또 만나.
잘 가.
안녕.
안녕.
사랑해.
안녕.
사랑해.
안녕.
응.
안녕.
사랑해. 안녕.
안녕.
안녕. 또 만나.
또 봐.
오늘 몇 명 받았어?
14명.
15명.
반이네?
14명.
응.
14, 14, 15.
15명.
15명. 15명.
안녕.
안녕.